오늘 사주에 진토가 있을 때 병오년 어떤 작용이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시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. 그래서 진토를 가지고 계신 분들, 그리고 일주에 진토가 있으신 분들은요, 이번 영상 시청하시면 병오년 사는데 여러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진토가 있을 때 과연 어떤 작용이 있는지 구체적인 분석을 통해서 알아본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 진토의 병오년 작용입니다. 일단은 원론적인 부분보다는 좀 본론에 입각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그 갑진일주부터 보죠. 그 갑진일주는 편재를 가지고 있습니다. 지금 올해 을사년의 기운이 나쁘지 않고 그 병오년에 을사년의 성장을 계속 이어가는 그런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목표가 아주 커질 것 같아요. 지금 하고 있는 일을 확장, 성장, 발전시키고요. 또 다른 새로운 목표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. 그 기본적으로 갑진일주는 그 재성을 다루는 크기가 큽니다. 편재를 끼고 태어나서 그런 경우도 있지만 이 기질 자체가 또 갑목과 진토의 조합이라는 것, 그 갑목이라는 게 이제 큰 숲이잖아요. 그래서 좀 남들이 보지 못하는 큰 시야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병오년 큰 목표를 이루는데 초점을 두고요. 재정적인 성장, 발전이 기대가 됩니다. 기본적으로 재성을 다루는 크기가 범상치가 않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아무래도 편재를 끼고 태어났다라는 점, 그리고 또 식상이 받쳐주는 구조, 심지어는 뭐 지지가 다 재성으로 돼 있어도요, 돈을 잘 벌 수 있습니다. 이게 재다 신약이라고 무조건 나쁘다 이런 거보다는 그 재다도요, 레벨의 차이가 있어요. 돈을 좀 못 벌고 탈재를 일으키는 그런 구조가 있고, 이 갑진일주 같은 경우는 식상이 어느 정도 받쳐주는 재다라면 많이 벌고 또 많이 나갈 수도 있습니다. 그렇지만 많이 벌기 때문에 그만큼 세이브도 많이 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상대적이라는 겁니다. 그래서 큰 그림으로 봤을 때 현재 성장을 이어갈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봅니다. 그래서 좋은 기운이 기다리고 있는 갑진일주입니다. 병진 어때요? 그 화기운이 강해지죠. 비겁이 강해집니다. 비겁이 강해지는 게 나쁜 걸까요? 나쁜 건 아닙니다. 일단은 나한테 에너지, 그 성장하고자 하는 그 이런 기운을 불어넣어줍니다. 강해지는 비겁으로 하고 있는 일에 대한 자신감, 추진력 증대. 그리고 또 토기운이 많고 또 금기운이 많은 분들 있잖아요. 그런 분들은 오히려 화기운이 필요합니다. 인성이라던가 목이라던가 화 이런 비겁이 필요한 구조들이 바로 그런 구조들인데 조금 신약한 구조가 도움이 많이 더 되겠죠. 그래서 원국의 토, 금, 수가 적절히 있는 그런 구조들은 오히려 이 병오년이 기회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. 물론 이게 오행적인 상생으로만 말씀드리는 데는 한계는 있어요.
왜? 오행이라는 거는 운명학을 다루는 아주 일부일 뿐입니다. 명리학도 그래요. 명리학이 무슨 이게 디폴트 학문이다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고 운명학을 다루는 방식은 되게 많습니다. 타로도 되죠. 풍수도 되죠. 관상, 손금도 있고요. 영적으로도 보고 신점도 있습니다. 다 고려를 해야 됩니다. 명리학이 무슨 대수다 이렇게 섣불리 판단하면 안 됩니다. 그냥 이 방법일 뿐이지. 그래서 병진일주도 괜찮은 기운이 기다리고 있다고 봅니다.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조금 성장을 이어나갈 수 있고 발전을 할 수 있는 그런 해가 바로 병오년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화기운이 너무 많은 병진일주는요, 건강을 좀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. 이 비겁이 세지는 것 자체는 나쁜 건 아닙니다만 너무 오버페이스로 갈 수도 있죠. 거기서 건강, 심혈관 질환, 좀 우울증 이런 게 올 수도 있습니다. 너무 강해지면. 다음에 무진일주. 무진일주 어때요? 무토일간인데 기본적으로 인성에 해당이 되죠. 이 을사년도 그렇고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잘 하고 계시고요. 많이 안정이 돼 있는 상태이고, 그런데 이거를 좀 새로운 직업이 없을까? 새로운 직종이 없을까? 이런 생각이 많이 드실 겁니다. 그래서 새로운 직업, 직종에 대한 그 모색을 하는 시간이라고 저는 봅니다. 지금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뭐 싫증을 느낄 수도 있지만 그거보다는 내가 이 일은 어느 정도 했기 때문에 지금 새로운 일을 해도 되겠다라는 판단이 드는 시기입니다. 지금 바로 그럴 거예요. 10월이잖아요. 연말로 갈수록 그런 생각이 더 들 거예요. 그럼 병오년에 진입하면 또 그런 생각이 이어지죠. 그러다가 병오년, 정미년에 계속 새로운 거를 추구하는 그런 시간으로 흐를 것 같습니다. 근데 그런 시간이 필요합니다. 무토일간한테는요. 현재 하고 있는 일에 대한 일의 확장, 성장, 새로운 학습을 통해서 자격 면허를 취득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그래서 아예 하지 않았던 일, 내가 이 일을 하면 잘할까? 그거를 공부해 보세요. 잘 할 수 있습니다. 잘 할 수 있고, 그 공부하고 자격 면허의 시간을 쏟았던 시간들이 아주 귀하고 값진 시간이 될 겁니다. 시간이 지나면. 그래서 요런 그 병오년이라는 시간, 또 정미년이라는 시간은요, 새로운 직종에 대한 연구, 끊임없는 연구, 그리고 면허를 학습하는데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. 또 현재 하고 있는 일은 꾸준히 하시고요. 그 다음 경진입니다. 경진인데 큰 그림을 봤을 때는 직업적인 발전이 기대가 됩니다. 발전 성장이 기대되고요. 어때요? 지금 을사년에 내가 이직을 했고 승진을 하고 뭔가 좋은 느낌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직업적으로 뭔가 이렇게 이 명예적으로 봤을 때 올라가는 느낌입니다. 을사년에. 물론 이제 고생스러운 부분도 있겠죠. 뭐 건강적인 부분이라던가 내가 직장에 어떤 사람 때문에 시달린다던가 이런 고민이 들 수도 있는 시기지만 크게 봤을 때는 명예적으로 많이 올라가는 시기라고 보고요. 그 병오년에도 직장적으로 봤을 때는 좋은 기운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직업적인 발전, 성장이 기대되지만 어떨 것 같아요? 되게 바쁠 것 같습니다. 바쁘고 특히 화기운이 많은 사람은 더 그렇겠죠. 화기운이 많은 경우는 그 사건, 사고, 건강은 좀 조심해야 됩니다. 아무래도 경진일주가 강하다고 하더라도 이 많은 관성, 특히 편관을 가지고 있잖아요. 그러면은 이 항상 그 위험에 노출이 잘 돼요. 어떤 일주든지 간에. 그래서 병오년 이 천간지지가 관성으로 오는 해이기 때문에 건강관리에 유념을 해야 됩니다. 상황 자체가 많이 바빠질 것 같아요. 특히 5월에서 9월 사이 요때 화기운이 들어오는 시기잖아요. 그때 근데 시간이 지나면 아, 요 시기를 잘 보냈다. 이게 바쁜 게 오히려 낫다라는 판단이 들 수도 있습니다. 건강이 어떻게 됐던 간에 그 커리어적으로는 내가 요 시간을 바쁘게 잘 보내서 지금의 내가 있다고 생각이 든다라는 생각이 나중에는 들 겁니다. 그래서 이런 것조차도 운의 흐름이죠. 운의 흐름 속에서 진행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. 임진일주, 천간지지가 재성으로 옵니다. 큰 재성을 다룰 수 있는 환경이 조성이 될 것 같아요. 그게 코인이 될 수도 있고 투자, 뭐 주식 이런 게 될 수가 있는데 그런 거를 조금 크게 한 방을 노린다거나 뭔가 그런 큰 목표를 마음에 두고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렇지 않습니까? 많은 임진일주분들이 그럴 것 같아요. 을사년에도 그런 생각이 강하지만 병오년에 한번 크게 터트려보고 싶다. 이런 생각이 강할 겁니다. 그래서 그 뭔가 나에 대해서 한계를 테스트하는 시기인 것 같고 내가 어느 정도 성장할 수 있는가를 테스트하는 시기라는 판단이 들 겁니다. 그런데 좋은 기운이 기다리고 있는 시기 맞는데 상당히 이 병오년이라는 시간은요, 임진일주한테, 임수일간한테 다 해당은 되지만 특히 임진일주한테 좀 욕심을 많이 부리면 크게 잃을 수도 있는 그런 운기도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시기, 타이밍을 잘 아는 게 중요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 부분은 개인 사주를 봐야 되겠죠?
특히 화기운이 증대될 때, 재성이 증대되는 5월에서 9월 사이에 그런 마음이 막 올라갈 수가 있어요. 근데 또 원국에 식상이 없거나 대운에서 식상, 원국에도 식상이 없고 또 대운에도 목 식상이 없는 그런 경우에는 오히려 손실에 대한 가능성이 커집니다. 그래서 더욱더 조심해야 되는 거죠. 그렇지만 큰 그림으로 봤을 때 뭔가 이렇게 한 방을 터트리고 싶고, 그게 직업적으로도 그렇고 큰 계약건이 기다리고 있고 큰 부동산, 뭔가 이런 큰 계약, 매매, 투자 이런 것들이 기다리고 있는 병오년은 맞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기분이 좋지만 사실 위험성도 클 수 있는 한 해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시기적인 흐름을 잘 알고 덤비는 게 아주 중요하겠습니다. 제가 이제 진토의 병오년 작용을 일주별로 말씀을 드렸는데, 일주 위주로 말씀을 드렸는데, 월주라던가 타주에 있어도 작용은 있습니다. 그래서 참고를 하시길 바라겠고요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